네, 오늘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는 제목의 말씀 우리가 나누려고 합니다. 네, 요즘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원하고 계십니까? <laughs> 돈을 <laughs> 주로 여러분들이 하는 생각이 무엇인가 하는 것인데요. 우리 하영 청년은 돈이라고 <laughs> 말했습니다. 제가 요즘 드는 생각은 언제나 살림살이가 좀 나아질까, 언제나 좀 먹고 살기 편하게 될까 하는 그런 것입니다. 물론 저 개인적인 여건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요. 요즘 모두가 살기 힘든 세상이라 더욱더 그런 생각이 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매일 뉴스를 보면은 물가는 자꾸 오르기만 하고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일자리는 줄어만 갑니다. 삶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젊은이들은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고 기피하게 되어지고 있습니다. 또 출산 절벽에 이어서 초고령화 사회로 급격하게 변해져 가고 있어서 인종 멸절 위기다라고 하는 이 한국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실정에 이르렀습니다. 뿐만 아니라 코로나 팬데믹이 지나고 얼마 되지 않아서 이번에는 엠폭스가 찾아와서 우리를 위협하고 여러 가지 질병들이 우리의 삶을 위협합니다. 또 코로나를 지나면서 코로나 블루 현상으로 우울증 환자가 급증을 하게 되었어요. 자살률이 증가하는데 특히 젊은이들이 자살률이 증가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대인기피증 또 공황장애 같은 정신적인 그런 고통을 호소하는 그런 이들이 많아지고 있는 실정이고, 어느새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마약이라고 하는 중독 현상이 우리 생활에 깊이 들어와 있어서 젊은이들과 청소년들까지도 병들게 하고 그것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 환경 파괴로 인해서 기후변화로 자연재해, 기상이변 현상들이 일어나는가 하면은 지금 우리나라 정세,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주변 정세가 군사적으로 또 무역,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해 있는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있어요. 그래서 개인뿐만 아니라 기업도 나라도 위협을 받고 있는, 그래서 우려의 목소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뉴스들을 우리가 대할 때마다 언제나 맘 편하게 살 수 있을까, 모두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절로 기도가 되어지는 그런 요즘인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러한 염려들과 또 어려운 상황을 벗어나고 싶은 마음들은요, 어느 시대에나 있어 왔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민족들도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1세기 이스라엘 민족들은 나라를 모두 빼앗기고 로마라고 하는 거대국의 속국으로 살아가면서 경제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피폐하고 매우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들에게는 당시의 상황에서 자신들을 구해내줄 메시아를 기다리는 메시아 대망사상이라고 하는 그 사상이 간절하게 배어있던 시기였습니다. 이들은 이전 다윗 왕 시대 그 영광을 다시 회복시켜주고 이 고단하고 또 가난하고 힘든 삶에서 자신들을 구해내줄 누군가를 하나님이 반드시 보내주실 것이다. 그 누군가가 반드시 나타나고 자신들을 구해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전의 사사들을 통해서 그리고 다윗 왕을 통해서 자신들의 조상들을 구원해 주시고 그 왕위를 견고하게 세우셨듯이 이제도 자신들을 구원해낼 구원자를 반드시 보내주실 것이라고. 그래서 그가 올 때에는 우리들의 삶이 이제 전혀 새로운 삶으로 새로운 영광의 나라를 이루는 삶으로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이때 한 청년이 나타나서 어느 날 외치기 시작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함과 같이 되리라 라고 외치고 있는 것이에요. 이 청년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렇게 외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나라가 이제 우리 코앞에 가까이 왔으니까 너희들은 회개하고 준비하여서 그 구원을 얻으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외침은요, 그날만을 손꼽아 고대하던 당시 사람들에게 얼마나 단비 같은 그런 소식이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이 요단강가에서 회개의 세례를 베풀 때 그곳에는 수많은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그 중에는 간절히 구원받기를 바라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또 낙타 가죽 옷을 입고 어느 날 나타난 이 유명세를 타고 있는 인싸 청년을 한번 보고 싶어서 구경 나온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에요. 또 그가 하는 말과 당시에는 행해지지 않았던 이 세례를 베푸는 행위를 궁금해하고 신기하면서 그것을 보러 나왔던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그 중에는요, 그곳에 내가 함께하면 나도 뭔가 콩고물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사람들도 있었겠죠. 그렇게 몰려드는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은 호통을 치고 단호하게 외칩니다. 3장 7절 말씀입니다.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아멘. 요한은요, 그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것은 욕설과도 같은 말인데요. 병행구절인 마태복음에는 특히 이것이 당시 귀족층이었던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을 대표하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향해서 말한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요한의 동태를 살피기 위해서 이곳에 나왔어요. 그리고 그런 그들을 향해서 요한은 그들이 마음 깊숙이 가지고 품고 있었던 스스로 나는 의롭다라고 여기고 있는 그 잘못된 생각을 깨우치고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는 것을 그들에게 경고하기 위한 그러한 의도에서 이렇게 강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가는요, 요한이 이 말한 것을 모든 무리를 향해서 말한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회개와 구원의 메시지가 유대 종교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누가의 의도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즉 회개는 종교 지도자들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뿐만 아니라 어느 누구라도 회개를 이루고 구원에 이르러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럼에도 요한의 책망은요, 우선적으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있음을 우리는 다음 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8절 말씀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요한은 능히 돌들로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그들에게 선포합니다. 나는 아브라함에게 속한 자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나는 당연히 구원을 받았어라고 여겼던 사람들이 누굴까요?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대표적입니다. 그들에게 너희들 아니어도 하나님이 그 어느 누구라도 데려다가 하나님의 자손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실 수 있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은 이 말씀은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이미 구원받았다라고 여기는 그 거들먹거리고 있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 그들이 진정한 회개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생명력이 없고 쓸모없는 돌덩이와 같은 존재에 불과하다는 교훈을 함께 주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스스로 구원받았다고 너희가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느냐? 그에 합당한 행실이 나타나지 않고 그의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다고 하면 너희들은 이 돌덩이와 같은 존재에 아무 쓸모없는 존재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선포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회개를 통해 구원에 이른 자라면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주님을 기다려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고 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이를 것이고 그때가 이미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즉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 있어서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는 찍혀 불에 던져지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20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매우 흡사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20절 말씀에 결론적으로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뒤이어서 나오는 말씀이 뭐냐 하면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라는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택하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나타내는 열매를 맺음으로 이방의 빛을 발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리고 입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처럼 변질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겉으로는 그럴싸한 거룩한 모습을 하고 있고 거룩한 제사를 드리는 것 같았지만 그 안에는 탐욕이 가득하고 또 악한 생각들이 가득하고 외식하는 모습들로만 가득했던 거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교만함, 완악함을 일깨워서 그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켜서 메시아이신 예수님께로 향하여 갈 수 있도록 요한은 예수님의 공생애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이전에 앞서서 그들에게 회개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례 요한의 회개는 회개에 대한 그러한 선포, 메시지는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요구되는 메시지입니다. 심판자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분이 원하시는 성령의 열매, 그분이 원하시는 회개의 열매를 드리지 못하고 우리가 입만 무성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내세울 것이 없이 그냥 외형적인 어떠한 것들, 예배하는 모습들, 형식적인 예배들, 마음 없는 예물들, 습관적인 어떠한 행동들, 그런 것들만 가지고 있다고 하면 우리는 그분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열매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무리들도 이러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요한이 선포한 말씀에 이들은 공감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열매가 무엇인가 라고 묻고 있습니다. 많은 사본 중에서요, 베자 사본이라고 하는 사본에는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라는 구절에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하여 라고 하는 말이 덧붙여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하여 무엇을 하리이까 라고 그들이 묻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무엇을 하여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요한의 메시지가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으로 온전히 받아들이고 곧바로 회개하기로 결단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습을 이제 그럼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고 있는 이 물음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들은 모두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메시지를 듣고도 전혀 회개하지 않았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이후에 예수님으로부터 너희에게 화 있을진저 화에 대한 선언을 7번이나 듣고도 그 행위를 고치지 않은 패역한 자들이었고 이들은 결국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불쌍한 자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누구라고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이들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을 가장 잘 안다고 하는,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긴다고 하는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요한이 말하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무엇입니까? 11절에서 14절 말씀에 그것을 자세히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무엇입니까? 옷 두 벌 있는 사람과 먹을 것이 있는 사람은 없는 자에게 나누어 주라는 것입니다. 세리들은 부과된 세금 이외에는 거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군인들은 사람들에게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자기가 받은 급료를 족한 것으로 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의 대답은 어떤 의식적인 규례, 어떠한 종교적인 규율을 말하지 않습니다. 너희가 구원을 받으려고 하면 이렇게 예배해야 된다. 너희가 구원을 받으려고 하면 헌금을, 재물을 이만큼 드려야 된다. 너희가 구원을 받으려고 하면 교회를 이렇게 섬겨야 된다 라고 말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요한은요, 실제적으로 삶에서 적용하는 것들을 삶을 살아갈 때 바른 양심과 선한 마음으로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을 살피며 살아가야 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자비를 베푸는 것은 회개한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그러한 행위의 현상입니다. 이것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율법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그러한 삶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살피고 돕는 것은 조금 더 여유가 있을 때 그때 하는 거야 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쓰고 남는 것으로 다른 사람을 도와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옷 두 벌 가진 자라고 할 때 이 옷은요, 겉옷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속옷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겉옷은 옷 위에 입는 옷이죠. 어떠한 자신의 권위나 어떤 신분을 나타내기도 하고 이것은 조금 자기 그 부의 상징 뭐 이런 것들을 의미해요. 그래서 이 겉옷의 어떤 형태나 색깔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사람이 귀족인지 천민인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옷은 그런 겉옷이 아니라 속에 입는 옷이라는 것이죠. 1세기 팔레스틴 사람들은요, 여행을 하다가 갑자기 기온이 떨어지는 밤의 추위를 막기 위해서 옷을 두 개씩 이렇게 속옷을 끼워 입는 경우가 일반적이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옷 두 벌 가진 사람은 어떤 부유한 사람, 그래서 옷이 많은 넉넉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럴지라도 자기보다 형편이 못한 사람에게는 자신의 것을 손해를 감수하고라도 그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옷을 벗어주라고 하는 것이죠. 또 먹을 것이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먹고 남은 것으로 풍족하여서 남을 주라는 것이 아니라 먹을 것이 있다면 내가 좀 덜 먹더라도 나보다 어려운 사람들, 굶주리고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살아가는 삶에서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살피고 도움을 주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구원받는 자의 삶이 이러한 자의 삶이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의 삶은 어렵고 소외된 이웃들을 살피고 돕는 것이 당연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세리들에게 하는 교훈을 통해서는요, 요한은 지금 자신이 처해 있는 그 현실 속에서 최대한으로 정직하고 공정하게 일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세리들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냐면 세금을 징수하는 그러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가리켜요. 이들은 유대인들이면서 유대인들의 그 세금을 거두는 사람들이에요. 로마에 고용되어서요. 그런데 이 세리들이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잘 알듯이 유대인들에게 매우 혐오스럽게 여겨지는 그러한 부류들입니다. 이들은 정당한 세금 이외에 토색하여서 다른 사람의 물건을 억지로 돈이나 물건을 요구해서 빼앗는 일을 서슴지 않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세금을 부과할 필요가 없는 그런 부분까지도 부과해서 이제 자신의 동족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에 빠뜨려지게 되고 기본적인 생계를 유지하는 것에 위협을 느끼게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주석을 살펴보니까요, 이들이 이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로마로부터 이들이 어떤 일정한 급료를 제대로 지급받지 못하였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따라서 이들은 백성들을 속여서 갈취하여서 자신들이 받아야 할 급료, 받지 못한 그 급료를 충당하고 생계를 유지했던 거죠. 근데 우리가 악한 일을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자꾸 욕심이 생기잖아요. 다른 사람들에게 더 100원 거둘 거를 200원 걷어가지고 100원 세금 내고 100원으로 내가 못 받은 급료를 채워서 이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어때요? 이게 이제 익숙해지죠. 더 많은 것을 부과하고 또 강탈하고 토색하고 빼앗으면서 자신의 부를 축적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부정한 방법으로 자신의 생계를 유지하고 부를 축적했던 이들은요, 종교적으로 또 윤리적으로 죄인으로 여겨지면서 사람들에게 업신여김을 받고 또 손가락질 받는 그러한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요한이 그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너희들이 진정으로 정말 그들에게 정당하게 요구해야 할 세금만을 걷어들이고 너희가 부당하게 부정한 방법으로 물질을 착취하지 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요한이 이야기할 때, 야, 그 세리라는 직업이 너무 부정하고 올바르지 않은 직업이니까 너 그 세리 때려치고 너 주님을 위해서 일해라. 아니면 너 그 직종을 좀 바꿔서 다른 일을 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더 의아한 것은 너 그동안 네 동족들에게 토색해가지고 네 부를 축적했지. 그거 다 되돌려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단지 네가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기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제부터라도 너는 정직하고 공정하게 바르게 일하며 살아가라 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그 사람의 직업을 어떻게 뜯어고쳐서 새로운 어떤 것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가 변화되게 하고 그 변화를 통해서 그 부정한 그 집단을, 그 사회를 개혁하려고 하는 그러한 기대가 있는 것이에요. 그 사람이 바르고 정직한 마음으로 일함으로써 그가 거해 있는 그 사회 집단이 바르게 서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삭개오의 회개는요, 이것의 올바른 모범이라고 하겠어요. 삭개오가 주님을 만나고 회개하니까 어떻게 해요? 주님이 너 회개했으니까 다 토해내라 이렇게 하지 않았는데 본인이 내가 토색한 것을 4배나 갚겠습니다. 내 재산 절반 떼어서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그러한 변화된 삭개오는 그 세리들에게 본이 되겠죠. 그리고 그들의 삶이 변화되게 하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서 있는 그곳에서 그곳이 어디든요, 바른 양심과 정직하고 성실한 태도로 일하는 모습을 통해서 그곳에 빛을 비추어야 할, 그리고 맛을 내야 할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군인들에게 요구하는 것은요, 사람들에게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은 급료를 족하게 여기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군인들이라고 하는 군인들은 로마의 그 정식 군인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고 해요. 유대 지역의 어떤 치안을 담당하는, 그래서 유대인들의 보조원을 속하는 사람들을 의미한다 그래요. 우리도 국가에서 정식으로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는 경찰들이 있지만 또 동네마다 자범대 안전위원들이 있잖아요. 그런 식이에요. 유대의 어떤 인들이 고용되었어요. 고용되어가지고 그 유대 지역의 안전을 위해서 일하는 이들이 말하는데, 이들의 임무 중에 중요한 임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까 세금 징수하는 그 세리들의 일을 돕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세리들이 손가락질 당하고 막 이렇게 반발을 사니까 그 사람들을 지켜주고 거기에 소란이 없도록 하는 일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이제 거기에 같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이 사람들도 사람들에게 돈을 강탈하고 갈취하는 일이 흔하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일을 행하지 말고 강탈하지 말고 사람들의 물건을 너희들이 그 군인이라고 하는 그 권력을 가지고 강압적으로 빼앗지 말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라고 하는 말 또한 사람들을 속여서 재물을 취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에요. 따라서 너희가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라고 하는 말은 폭력과 협박을 통해서 사기와 거짓을 통해서 백성들로부터 돈을 갈취하는 행위를 너희가 멈추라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받은 것을 만족하고 탐욕을 부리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모든 삶을 대하는 태도를 묘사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에게는 그동안에 행해왔던 어떤 죄악된 습관들, 탐욕적인 어떤 삶의 방식들, 부정한 방법들, 그것에서 돌이키는 돌이킴의 삶이 필요하죠. 그것을 오늘 세례 요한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고 설명합니다. 세례 요한의 이러한 메시지는 당시 사람들에게 죄를 자각하게 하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새로운 삶을 이루게 하는 그러한 아주 획기적인 메시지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를 들은 백성들은 다 세례를 받았습니다. 21절에 있어요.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세. 요한의 이 외침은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요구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가 구원의 조건일 수가 없어요. 우리가 뭐 이렇게 선을 행하고 바르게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 구원의 조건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구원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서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할 자들입니다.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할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셔서요. 온 열방이 우리를 둘러싸게 하셨대요. 왜요? 우리를 통해서 그들에게 빛을 비추시기 위해서, 우리를 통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본으로 보이시기 위해서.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들은 어떻게 했다는 것입니까? 그 하나님의 기대치, 빛으로 살아가고 영광을 드러내야 할 그 삶을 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세례 요한을 통해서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외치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또한 주님이 외치시는 외침인 줄로 믿습니다.
원하기는 우리 동선교회 가족들이 모두 좋은 열매를 풍성히 맺어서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우리의 삶을 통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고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고 주의 복음의 맛을 내는 소금으로서 세상을 변화시켜갈 하나님의 세우신 목적을 따라 살아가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고 또 하나님의 상급을 누리는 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